저희가 부산대 항공우주공학과 출신이라서 비행기 관련된 이름이 없을까 하다가 비보이 로봇 앞에 있는 비자를 따서 비행이라고 지었습니다. 저희가 이 게임을 만든 동기는요, 로봇이 몸싸움을 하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깃발을 가진 로봇이 상대방의 진영에 먼저 들어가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깃발이 떨어지면 그 팀은 패배하게 됩니다. 게임을 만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일단 저희가 공대 출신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많이 무지했습니다. 디자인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결과를 만든 것 같아서 기쁩니다.
네, 저희가 아이템 존을 이용해서 비보이 스피드를 올리는 그런 존을 만들었는데, 원래는 전자석을 이용해서 활성화시키려고 했는데 전자석의 출력이 너무 낮게 나와서 이제 서보모터에 네오디뮴 자석을 붙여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너무 작동이 잘 돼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게임을 만드는데 설계부터 디자인과 제작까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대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하는 교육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를 듣고 이 대회에 참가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행 화이팅!